어제 너무 많이 드셨어.
또 안 해주면 하잖아요.
예, 너무 많이 드셨습니다. 아니 근데 그 도우미 말이에요.
오늘까지 꼭 좀 부탁드릴게요, 사장님. 네, 꼭 꼭요.
아니 그저 사장님 다 붙어가지고 예, 나한테 눈길도 안 줘. 아, 예, 예. <laughs> 예, 하여튼 저 어제 말씀드린 대로 신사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퇴근하겠습니다.
가게?
네.
오늘도 혜리 씨 만나러 가?
네. 자긴 맨날 늦으면서 제가 늦으면 뭐라고 하거든요.
그래. 조심히 다녀. 어서 가.
네.
아니, 연애도 좋고 러브도 좋지만 말이야. 이건 아니지. 그렇지. 그렇지. 짜자. 우리 기분도 꿀꿀한데 소주 한잔 하러 갑시다. 아?
아직 퇴근 시간 안 됐거든요.
그렇지. 그게 문제야.
맨날 늦어, 나보다.
미안.
있잖아. 나 한 10살쯤 더 먹고? 그때도 우리 오빠 내 옆에 있겠지? 그때 프로포즈 마음에 안 들면 나 인정 안 할 거다.
뭐?
부잣집 사람들처럼 큰 이벤트 안 바랄게. 고민 좀 쭉 해봐. 시간도 많이 남았으니까. 내 친구 민정이네 언니 알지?
음,
아, 왜? 지난번에 결혼했다던.
아,
지금 깨가 얼마나 쏟아지는지 내가 무슨 말만 하면 웃어요. 진짜 그렇게 행복할까?
글쎄.
아, 우리 오빠 멋도 없고 재미도 없고 말도 없고 도대체 매력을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어요. 우리도 정말 행복해질 수 있겠지? 나 진짜 잘할 자신 있는데. 밥도 잘하고 청소도 잘하고 우리 오빠 뒷바라지. 나 진짜 잘할 자신 있는데. 오빠, 나 있잖아. 오늘도 안 울었다? 얼마나 씩씩했다고. 나 잘했지. 우리 오빠 어딨나? 난 이렇게 아직도 오빠가 느껴지는데. 숨소리, 노랫소리, 웃음소리. 나한테 속삭였던 그 목소리까지 다.
예나야, 이제 그만 해리 보내주자. 이쁜 예나, 이제 새로 시작해야지. 해리보다 더 멋있는 남자 만날 수 있을 거야. 꼭 그럴 거야.
어떡해요. 어떡해. 오늘 제가.
아니, 언제까지 저럴 거야? 안타까워 죽겠네.
있잖아. 나 한 10살쯤 더 먹고? 그때도 우리 오빠 내 옆에 있겠지? 근데 프로포즈 마음에 안 들면 나 인정 안 할 거다.